환동해 중심 창조도시 포항건설을 앞당기기 위해 포항시가 영일만항을 찾았습니다. 현장에서 관계기관과 머리를 맞대고 해답을 찾기 위한 의미 있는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는 3일 영일만항에서 포항지방해양수산청, 경상북도 동해안발전본부, 포스코 등 관계기관과의 현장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영일만항과 국제여객부두 건설, 배후단지 조성, 냉동 냉장 창고 및 물류센터 착공, 인입철도 건설, 물동량 확보 등의 주요 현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앞으로 발전 방안에 대한 격의 없는 토론을 통해 대책을 논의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시는 영일만항의 발전을 위해서는 물동량 유치 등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항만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인프라 확충이 무엇보다 시급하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관계기관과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또한 영일만항 국제여객부두 건설 사업의 설계비가 확보된 만큼 앞으로 포항이 환동해권 크루즈 시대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포항시 정책기획단이 2월 29일 출범했습니다. 이 정책기획단은 앞으로 제도와 관행에 얽매이지 않는 신선한 아이디어로 시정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어떤 활약을 펼칠지 소개해드립니다. 6급 이하 공무원 30명으로 구성된 포항시 정책기획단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정책기획단은 사람 모으기, 돈 모으기, 매력 만들기, 바다 빛내기, 누구나 잘 살기 팀 등 6개 팀으로 구성돼 오는 10월까지 운영될 예정인데요. 시정 현안 사업에 대한 현장 방문과 집중 토론, 선진 사례 벤치마킹 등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이를 시정에 반영하기 위한 정책 개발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매달 2회 이상 토론 모임과 전문가를 초빙한 간담회, 현장 답사 등을 진행하고 오는 10월 최종 정책 연구과제 발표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시는 정책기획단을 통해 제시된 우수 아이디어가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상향식 제안 제도를 본격 도입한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가 3개의 기업체와 153억 원에 달하는 투자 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포항시는 2월 29일 시청에서 철판 표면 가공업의 케이써스틸, 목재 사업의 천마개발, 내화물 제조업의 방산 영남지사 등 3개 기업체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체결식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최근 어려운 철강 경기에도 불구하고 포항에 투자를 결정해준 기업체에 감사를 전하며 신속한 행정 지원으로 빠른 기간 내 공장이 설립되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는 이번 체결을 통해 153억 원의 직접 투자와 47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여성폭력 피해자들을 위한 통합지원시설인 경북 동부 해바라기 센터가 포항 성모병원의 문을 열었습니다. 해바라기 센터는 성폭력, 가정폭력, 성매매 피해자에 대해 365일 24시간 의료, 상담, 수사, 법률 지원 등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시설과 장비, 인력을 갖춘 전문 기관입니다. 2016년 신중년사관학교 개강 및 입학식이 지난 4일 포항시 평생학습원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포항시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청년 일자리 데이가 지난달 29일 시청 2층 일자리 종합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체육단체 통합의 객관성 확보와 원활한 통합 추진을 위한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지난 2월 29일 시청에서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입력한 도면을 바탕으로 3차원 입체 물품을 만드는 3D 프린터. 미래의 기기로만 느껴지던 3D 프린터가 점점 우리 생활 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대했던 기계가 소형화되면서 그 활용 분야는 산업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우리 시에서는 3D 프린터의 기술과 활용 능력을 키우기 위한 전문가 양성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포항 포스팅에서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주목해 주십시오. 요즘 3D 프린팅 하나면 생활 속의 작은 용품에서부터 고층 건축물들까지 단시간 내에 뚝딱하고 만들어낸다고 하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3D 프린팅에 관한 교육이 우리 포항시에서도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창조도시 포항이 3D 프린팅 교육의 1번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첨단 산업의 리더는 누가 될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3D 프린팅 전문가 양성 과정이 열린 포항 남구 정보화 교육장. 이른 시간부터 교실 안은 학업의 열의로 가득한데요. 3D 프린팅이란 3차원 제품 디자인을 2차원 단면으로 연속 재구성해 소재를 층층이 쌓아서 출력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제조혁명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육성하는 신기술 산업입니다. 3D 프린팅 수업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또 들으실 생각을 하셨어요?
예. 네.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또 여러 IT 분야에서 많이 쓰이고 하니까 나중에 미래에 많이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추세가 3D 프린팅으로 좀 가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제 여기 컴퓨터 선생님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기존 OA만 하는 게 좀 앞으로는 조금 더 발전해서 좀 3D 쪽으로도 우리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쉽게 좀 다가갈 수 있도록.
제품의 제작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고 누구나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손쉽게 디자인하고 만들어 볼 수 있어 3D 프린팅에 대한 기대가 높은데요. 포항시의 3D 프린팅 교육은 포항 시민을 대상으로 기본 교육과 전문가 양성 교육으로 나뉘어 지난해부터 여러 차례 시행되고 있습니다. 요즘 제3차 산업혁명이라고 불리는 3D 프린팅에 관해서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대체 뭔가요?
지금의 컴퓨터 기술은 만질 수 없고 눈으로만 보는 거지만 3D 프린팅 기술은 그렇게 눈으로 본 걸 실제로 만질 수 있게 구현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어디든 또 그 기술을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산업, 식품, 교육 그래서 전반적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포항시는 미래창조과학부가 주최하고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2015 3D 프린팅 창의 메이커스 시범교육기관으로 선정됐는데요. 지방자치단체로는 유일한 성과입니다. 그 결과 포항 시민들은 첨단 3D 프린팅 교육을 무료로 수강할 수 있게 됐는데요. 3D 프린팅 교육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도 아주 뜨거웠습니다. 순간 깜짝 놀란 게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참 다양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예, 제가 아마 제일 연장자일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또 3D 프린팅 수업을 들으실 생각을 하셨어요?
지난 여름 방학 때 1차 수업을 한 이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좀 심화 수업을 한다 해갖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애들 그 완구 같은 거 그런 거 만들면 참 좋겠다. 진짜 솔직히 이제 저는 애기는 다 컸고 뭐 손자 볼 나이겠죠.
네. 어머, 네네네.
<laughs> 예, 예. 그런 거 만들어갖고 애들 장난감 안 사고 직접 할머니가 만들어준다 하면은 뭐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3D 프린팅 창의 메이커스 시범 교육은 3D 프린팅의 기술 확산과 활용 촉진을 위한 정책인데요. 오는 2020년까지 3D 프린팅 1000만 인력 양성을 목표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포항 시민들이 3D 프린팅을 배울 수 있게 됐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도장이라든지 이름표 이런 걸 가장 선호하세요. 열쇠고리 하시고 싶어서. 그래서 조금씩 실력이 쌓이면은 미니 우편함도 만드시고 전화기 모형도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실제 쓸 수는 없지만 물조리개라든지 그다음에 안경이라든지 또는 헤드셋 이런 전자제품도 똑같이 디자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3D 프린팅. 더 많은 시민들이 접할 수 있도록 다양화되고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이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 3D 프린팅 혁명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서 그야말로 열공 모드인 25명의 예비 전문가들을 만나봤는데요. 앞으로 우리 포항시의 3D 프린팅 교육을 통해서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 눈부신 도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로쇠는 뼈에 이로운 물, 골리수에서 유래한 명칭입니다. 고로쇠가 몸에 좋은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청정 고로쇠를 맛볼 수 있는 죽장 고로쇠 축제가 이번 주말 죽장 서포중학교 일원에서 열립니다. 고로쇠 시음과 판매, 천연 염색 체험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죽장으로 건강 나들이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